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 마음을 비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말과 기도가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감옥에 있던 바울은 에바브라라는 선교사요 전도자를 통해서 골로새 교회의 어려움에 관해 전해 들었습니다. 소아시아 내륙에 위치한 골로새는 동서교통의 요충지이고 사상의 교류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철학과 사상, 종교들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에바브라 선교사가 개척한 교회입니다. 골로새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 목회하던 에바브라는 큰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어떻게 해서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됐는지는 알 수 없으나 에바브라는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만났고 자신의 신앙 공동체가 처한 어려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소아시아와 마케도니아 지방 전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던 바울의 명성은 익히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에바브라와의 교제 이후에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 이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처한 어려움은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선생들 때문에 교회가 신앙적 혼란에 빠진 것입니다. 골로새 지역의 다양한 문화적, 사상적 특성과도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에바브라가 순수한 복음으로 성도들을 전도하고 양육했지만 뒤에 들어온 거짓 선생들이 예수님의 복음과 다른 혼합적인 이단 사상을 가르쳤습니다. 그러한 이단 사상에 관해 경계하는 말씀들이 몇 구절 나오는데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주의하라고 경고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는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과 같은 문제, 또 십팔 절에서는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숭배와 같은 문제로 인해서 성도들을 공격하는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넘어지거나 흔들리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이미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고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전에 즐기던 세상의 문화와 가치를 버리고 예수께서 주시는 거룩한 하늘의 문화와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제 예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까 과거의 그 땅의 것은 잊어버리고 하늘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이 된 성도들에게 바울은 옛사람의 성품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성품을 입으라고 요청합니다. 옛 성품은 예수를 영접하기 전 죄인으로 있을 때 당연시하던 세상의 성품, 죄인의 성품입니다. 새 성품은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아 새 사람이 된 이들이 마땅히 가져야 하는 거룩한 성품, 하늘의 성품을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팔 절, 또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버려야 되는 옛 성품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정리를 하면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 등입니다. 이러한 성품들은 하나님의 은혜나 구원이나 영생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곧 심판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 구원받은 성도는 옛사람과 그 성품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고 새 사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새 사람에 관하여 바울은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새 사람은 사실 새 사람이 아닙니다. 새 사람이 되는 것은 타락 이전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죄 아래서 태어나 타락한 죄인들에게는 새 사람이 되는 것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원상복구라고 하십니다. 원상복구는 모든 것을 원점으로 되돌리는 겁니다. 죄악된 세상에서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살며 얻게 된 모든 땅의 지혜와 지식을 원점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지혜와 지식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채워야 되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합니까? 우리가 노력을 하겠지만 실제로 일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성령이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채우시고 생각나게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예수님의 성품을 배우고 예수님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배우는 과정에 성령이 우리 안에 있는 과거의 그 더러운 것들을 청소하고 새로운 것으로 채우십니다. 그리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게 하시고 필요할 때 생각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이 그 일을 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성령은 거룩한 성도들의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성품의 옷을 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우리가 새롭게 입어야 할 옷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이라는 거룩한 성품의 옷입니다.
새 사람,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인이 입어야 할 새 옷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시면 좀 더 다양한 성품의 옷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품의 옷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거룩한 성도에게 허락된 옷입니다. 선물로 주어지고 훈련과 노력을 통해서 성취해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절로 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매우 자비롭고 오래 참을 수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충성이 부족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주 충성스럽고 온유하고 절제를 잘 하는데 희락과 화평이 부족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을 받기 위해서 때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거룩한 성품은 예수님을 영접하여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된 변화를 드러내는 수단이고 변화된 삶의 열매이면서 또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성경 말씀을 많이 안다고 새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닌다고, 오래 다녔다고 새 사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성경을 많이 알고 교회를 열심히 오래 다녀도 옛사람의 습성과 성품을 그대로 가지고 살면서 교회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새 사람이 되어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면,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면 성령이 주시는 새로운 옷, 거룩한 성품의 옷을 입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내 성품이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힘쓰다 보면 어느새 예수님의 성품이 내 성품이 되어 있고 그 열매가 나타납니다. 새 사람이 된 성도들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거룩한 사랑받는 성도의 삶에 어울리는 성품, 성령의 성품을 가지고 살 것을 바울이 당부하는데, 그러면 이 성령의 성품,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옷을 입으라고 하는 현실적인 목적은 뭘까요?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이 성령의 거룩한 성품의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성도들에게 이런 성품이 필요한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음란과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부끄러운 말, 거짓말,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버리라고 하는 이유도 역시 다른 사람과의 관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유일한 새 계명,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주신 목적도 하나님의 가르침 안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잘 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십 계명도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기 위한 율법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도가 된 이들은 먼저 자신의 성품을 바로 세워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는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관계를 바르게 정립해야 신앙 공동체를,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세울 수 있습니다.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지 않으면 신앙 공동체는 모래성과 같습니다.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지 않은 공동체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거룩한 성품을 옷 입기 위해서 노력하고 성공적으로 그렇게 변한다고 해도 사람 사는 세상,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건 다른 문제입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바라는 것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자 노력하지만 그렇다고 사람들이 모두 다 한결같이 천사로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은 공동체 안에 사람 사이에 불만이 생길 수 있다고 인정합니다. 인정하고 그런 불만이 생길 때 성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언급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의 성품을 옷 입으라고 당부한 사도 바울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우리 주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용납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납하라고 말씀합니다. 용납하는 것은, 용납이라는 단어는 tolerance입니다. Tolerance. 불어로 tolérance라고 그러지요.
용납하는 것은 받아주고 참아주는 겁니다. 나하고 다른 점, 차이점을 인정해주고 비록 생각이 달라 힘들고 불편해도 견뎌주는 겁니다. 행여나 다른 사람이 나에게 공격적으로 나오고 나를 정죄하거나 불이익을 줄 때 할 수 있는 한 용서해 주라고 당부합니다. 용납하고 용서해 주지 못하면, 그래서 마음 닫고 등 돌리면 공동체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관계를 이어갈 수 없습니다. 일방적으로 당하고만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필요하면 대화도 해야 되고 사실관계를 밝히고 제삼자의 도움을 받더라도 오해를 풀고 잘못을 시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선은 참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공동체를 유지할 수 있고 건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계속적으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일은 여러분 어렵습니다. 오래 참고 인내하며 몇 번 그럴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일곱 번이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의 힘에는 한계가 있죠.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성령의 성품을 옷 입는 것도, 그리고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도 의지만 가지고는 할 수 없고 공동체를 위한 의무감이나 책임감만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사 절에 보시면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고 당부합니다. 의지나 의무감, 책임감도 귀한 것입니다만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사랑만이 성령의 성품으로 옷 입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게 하는 유일하고 최고의 동력입니다. 힘의 원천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루에 일흔 번씩 일곱 번을 죄를 지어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힘이 사랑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무지하고 철없는 행동으로 끊임없이 부모를 실망하게 해도 부모들이 여전히 우리를 품어주고 기다려주는 것은 사랑 때문이죠. 사랑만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하고 예수의 몸된 공동체를 지키고 세우게 하는 유일한 동력이자 이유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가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러 번 강조하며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이, 삼 절과 마지막 절인 십삼 절을 읽읍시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우리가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성품, 성령의 성품을 가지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며 새로운 삶을 살고자 할 때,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행복하지 않다면 우리는 빨리 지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나 사도 바울이 늘 사명감, 의무감, 책임감만 가지고 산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행복했기 때문에 힘들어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리스도를 닮는 새 사람의 삶을 살았던 겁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 안에서 사명감으로 십자가를 지고 목숨을 주셨지만, 육신적으로 고통스럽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에 대한 감사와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행복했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던 거고 끝까지 그 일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겁니다. 행복하지 않다면, 마음속에 늘 불안하고 불평하고 근심과 걱정이 가득했다면 그 섬김과 헌신, 수고와 노력이 과연 진심이겠습니까? 쉽지 않죠. 바울은 십오 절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당부합니다. 여러분, 평강, 평안, 평안하면 행복합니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보리라. 폭풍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영혼이 잠잠하고 평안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평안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자신의 사명에 집중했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겁니다. 죽음도 흔들지 못한 그리스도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면 우리도 폭풍 가운데 평안할 수 있습니다. 고통 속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 육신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평강을 채워주세요. 물론 이런 기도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확실한 방법은 뭐냐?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고 확신한다면 우리는 당연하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뜻대로 일이 되게 하실 거고, 그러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나 염려나 걱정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안심할 수 있지요. 안심하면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십육 절에서 뭐라 그러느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고 그 풍성한 말씀에서 나오는 지혜를 믿음의 공동체가 서로 나누라고 당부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얇은 나무도 하나는 쉽게 부러지지만 두 개, 세 개를 뭉쳐놓으면 잘 부러지지 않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가르침과 지혜를 서로 모으고 나누면서 서로를 믿음 안에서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주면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설수록 성도들은 더 평안하고 더 감사하고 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도 용서도 용납도 순종도 우리가 노력하지만 우리 힘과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우리의 삶의 운전대를 예수님께 맡기고 예수님의 인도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슨 재주로 그 일들을 다 해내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일흔 번씩 일곱 번 용서할 수 있습니까? 바울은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릴 것을 당부하면서 십칠 절에 보시면 모든 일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말씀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할 것을 당부합니다. 억지로 해도 복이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감사한 마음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헌신을 기뻐하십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면, 감사로 주의 거룩한 성품을 옷 입고 순종하면 우리의 삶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겁니다. 그런 성도, 그런 신앙 공동체에 하나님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은혜와 복과 평강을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성령의 거룩한 성품을 옷 입고 성령의 거룩한 성품을 내 성품이 되도록 나를 변화시키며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새로운 삶입니다. 삶의 통제권을 성령께 맡겨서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하십시오. 모든 일을 주의 이름으로 행하되 말씀으로 서로를 세워주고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각자와 우물 공동체를 통해서 지역사회로 풍성하게 흘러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 지역사회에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우리의 삶의 본이 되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